상반기 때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미 수익을 한번 만들었어요. 그리고 나서 고점 찍고 계속 박스권 변동성 나옵니다. 그런데 트리거가 됐던, 제가 또 관심을 갖게 됐던 부분이 바로 요 지점입니다. 요 구간이 뭐냐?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의 관련 이슈로 크게 흔들어 놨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눌림에 빠지는 게 아니고 자꾸 올렸잖아요. 빠르게 소화를 했습니다. 이 흐름에서 육만 원 가격대에 대한 기준이 좀 더 명확해졌고 구월 일일에 눌려서 아랫꼬리를 달렸을 때 육만 원 이탈된 시점에서 일 차 매수를 들어갑니다. 그리고 나서 돌립니다. 그런데 여기서 한 번 더 눌리죠. 요 시점이 구월 십오일 육만 원 이탈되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더 채웁니다. 요 두 번의 매수를 통해서 제가 계획했던 비중을 채워나갑니다. 대략 십오 퍼센트 정도 비중을 채운 건데 구월 한 달간 어떤 게 있었냐면은 원전 관련돼서 아마존 원자력 사업 협력 확대, 한미 정상회담 수혜 부분, 그리고 꾸준하게 증권사 리포트들의 긍정적인 전망이 쏟아져 나옵니다. 그리고 이 시기에 미국의 원전 대표주 뉴스케일 파워와 오클로가 엄청난 강세를 보여주고 이 구간에서 긍정적인 이슈가 쌓임에도 계속적으로 박스권 흐름이 나타나죠. 지금 수급도 이탈된 게 없는 게 확인됐기 때문에 육만 원, 육만 오천 요 구간에 대해서 이탈되지 않는 선만 지켜나가면 되는 거였고요. 드디어 제가 늘 강세장에 말씀드린 것, 빨간 선 기준선 상단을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타나죠. 여기서 중요한 건 수급을 한번 봐야 됩니다. 시월 초에 외인의 대량 매수가 유입됩니다. 그리고 나서 시월 십일 추석 연휴 이후에 쌓여져 있던 호재가 한 방에 반영되면서 강한 매수세가 동반된 장대 양봉, 그리고 나서 신고가가 경신됐죠. 추가적인 흐름 나타나죠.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? 이격을 맞춰가고 신고가 경신에 있어서는 오일선 추세를 이탈되지 않고 타냐입니다. 팔만 원 돌파 후에 눌렸죠. 그런데 오일선 이탈됐나요? 안 됐죠. 굳이 여기서 변동성에 흔들릴 거 없고 재차 반등 나오면서 팔만 사천 돌파 시점에서 한 차례 절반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실현합니다. 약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한번 챙겼고 아직 절반 물량 남아있잖아요. 오늘 팔만 오천 원 구간에서 전량 매도하면서 최종적으로 삼십오 퍼센트 수익을 마무리하였고 계좌를 레벨업 시켜줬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